이거 꼭 발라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멀미났어, 미친놈. 이게 안 까셔. 와, 근데 나 해줘보는 거 처음인데? 입냄새 나진 않겠지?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는.
내가 숨을 안 쉬어. 괜찮아. 내가 숨 안 쉴게. 혹시 아니 이클립스 줄까?
아니, 아니, 아니.
소리 없이
바를라는
어, 뭐야.
그냥
거꾸로 꼈어.
빨리 감기로만 삽입해.
그래.
손눈이는 나보다 눈이 한 두 배가 커서.
머리를
약간 조명이 노래서 변명을 막 들어가. 밑밥을 막 깔아. 그리고 뭘 바르지? 뭘 바르지? 수영이 약간 코랄색 하고 싶어? 아니면
난 개인적으로 코랄 했으면 좋겠어.
코랄.
코랄 안 해봤어.
아린이 색깔.
코랄을 한 번도 안 해봤어 내가.
나 1학년 때 하던 화장인데 이거. 아 진짜. 이런 핑크핑크하고 이렇게 상큼한 화장 나 1학년 때 이후로 안 했는데.
나도. 나 진짜 1학년 때 이후로 안 한 것 같아.
이 섀도우들 다 1학년 때 샀었던 핑크색들이야.
어, 예뻐, 예뻐.
망쳐도 돼.
넌 똥차눈이라 망쳐도 예뻐.
베이스 갈색으로 깔았어?
응.
아 핑크색으로 깔지.
핑크색도 깔았어.
응. 이거 너 따라서 산 그 홍시 냠냠.
아, 그래?
어, 네가 이거 추천해줘가지고 내가 이거 따라 산 거잖아. 이거 예쁘다 이러면서.
어, 그리고.
전소희 손민수템.
전소희 선민수.
<laughs>
졸린이에.
너네들 똑같은 거야, 음료?
응.
어.
예림이가 갑자기 여기 보고 전소희 선민수 했어.
아. <laughs> 전소희 손민수.
나 잘 못하겠어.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손이 막 떨려요.
소희야, 나 이거 써도 돼?
응? 응.
이 생자몽 팔레트.
괜찮은데?
진짜? 어차피 이거는 지금 섀도우고. 어때, 예림아? 너무 진하게 갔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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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진해, 안 진해.
이거 다 날라가지 않아?
나 완전 핑크색이 될 거거든.
사진 찍으면?
<laughs> 오케이. 너무 예뻐요.
안 찝어도 눈이 컬링이 되어져 있대.
그래서 엄청 길고 컬링도 좋아.
아, 진짜 축복받은 거.
아, 너랑 눈이 안 맞는 것 같아.
안 들어가는데, 눈이?
이거 해볼까?
응. 나랑 비슷한 거 좀 많다? 나 지금은 이거 안 쓰는데. 봐봐, 해봐. 오! 이뻐. 맞아?
이거 맞아?
속눈썹, 나는 속눈썹에 목숨 거는 타입이라.
한 번 더 해? 봐봐. 좀 3단으로 찝어봐. 이렇게 한번 찝고.
이렇게 잘근잘근잘근잘근 씹어봐.
그리고 이렇게 내려. 이렇게.
얘도 다시?
바로 마지막에 하자.
너무 올라가지 않았어?
아니, 너무 예뻐.
봐봐, 봐봐, 봐봐. 야.
아, 근데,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아니,
진짜 예뻐. 야, 진짜. 하는데 지금 털갈이 하는 시기야.
한 번 더 해야 돼. 털갈이 너해, 너 개야?
속눈썹이 가끔 한번 쫙 빠졌다가 다시 자라지 않냐?
응, 아니, 나는 빠지면 안 해,
잘 못하겠어.
또리 요즘에 털 가려가지고 털이 좀 날 예뻐 하더라.
우리 털 캉캉 하고 가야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Gorgeous.
이거 갈색 마스카라가 있는데 오늘 화장에 갈색 해도 예쁠 것 같아. 왜냐면 너 검은색은 안 해도 숱이 많으니까. 아, 속눈썹 진짜 길다.
아니야. 승은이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진 것 같아. 큰 눈, 긴 속눈썹,
내 말이. 큰 눈, 통통한 애교살, 피부 겁나 좋고.
하얀 피부. 하고?
나 약하지 않아. 너 내가 속눈썹 붙여도 너만큼 안 나올걸? <laughs> 지금 표정 찍어도
나 아이라인 더 뺄까? 아이씨.
아, 오늘 더.
봐봐.
아, 나 화장 너무
야, 진짜로 카메라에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맞아. 아니야, 얘는 근데 새 걸로 찍어도
그렇긴 해.
진짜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졌어. <laughs>
지금으로 쓰고 싶어.
약간 된 것 같아. 응, 야, 나 진짜 너무 예뻐. 너 이거 가질래?
승은아, 리퀴드
왜?
아, 너 근데 너무 잘 어울려, 갈색.
아이라이너 있는 사람.
아니야, 너 써.
아니, 나 이거 원플 원할 때 샀거든? 그거 진짜 한 번도 안 쓰고 네가 먼저 쓴 거야,
<laughs>
저기요,
지금.
갑자기, 아, 진짜로?
내 말 좀 들어줄래? 그냥
어, 너무 예뻐! 야, 너 아이라인 안 해도 돼, 솔직히, 진짜.
아!
내가 해줘도 돼. 혹시?
응.
난 이걸로 해도 돼? 야, 그러니까. <laughs> 그럼 너 그냥.
안녕, 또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지난 그날을 그리면서 눈물 지난 행복.
너 나올래?
소리. 나 조금
예림이 나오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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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줄게, 만져줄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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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좀 얌전히, 얌전히. 응. 응. 또라. 야, 잔머리도 그거 하나에.
얘는 내 손을 이렇게 좋아해?
손 핥고 싶어해.
아, 진짜?
안녕, 또리야.
아니, 그대 나를 너무 좋아하네. 쟤한테 고! 고, 또리. 고!
아니, 제대로 만질 수가 없어.
또리 앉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했어.
또리야. 또리 핥힐라. 또리야. 또리야.
얼른 오래.
엄마 또리 좀 불러줘.
가기 싫은가 봐.
위에 해 떨어지는 거 오늘 안 예뻤어.
우리 갈 건데.
갈 건데.
갈 건데.
또리 이리 와.
야.
아유.
늙은 엄마는 싫다 이거지 너.
지금 안 돼? 꽃잎이네, 그죠?
이거 궁 OST.
그게 뭐지?
궁 몰라?
아니, 궁 OST 중에서.
부를 수가 없어.
미안해. 이게 뭐가 지가.
다시 끼면 껴서
어?
빨리 일어나.
놀고는 싶고 잠은 없고, 그치?
졸릴 때 한숨 겁나 겁나 크게 쉬어.
뭘 봐? 이런 표정인데?
까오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주변 좀.
따라란 따라.
이렇게 앉아. 손! 손! 엎드려! 엎드려! 코!